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전부터는 경북 남서 내륙에, 오후부터는 그 밖의 지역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내일까지 경북 북부 내륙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대구와 남부 내륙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삼십사 도, 안동과 포항 삼십 도 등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로 어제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대구지방기상청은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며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유도 선수를 꿈꾸던 초등학생이 체육관에서 훈련을 하다가 뇌출혈로 쓰러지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학생은 다행히 한 달 만에 깨어났는데 뇌를 다치면서 지적장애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고 당시 함께 있었던 유도관장은 뇌출혈을 일으킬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변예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유도 선수를 꿈꾸던 초등학교 오 학년 성모군. 지난해 사월 십팔일 대구의 한 체육관에서 훈련하던 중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외부 충격에 의한 급성 뇌출혈로 치료를 받다 한 달 만에 깨어났지만 올해 유월 뇌병변에 지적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부모는 아들이 쓰러진 날 체육관에서 무리한 훈련을 한 것은 아닌지 의심합니다.
수영도 하고 태권도도 하고 평소에 쭉 계속 운동을 계속 했던 아이입니다. 건강한 아이였습니다. 네, 병원에 갔는 뭐 감기 말고는 갔는 적이 없습니다.
석군은 평소 하루 세 시간가량 체육관에서 훈련하며 업어치기와 매치기, 낙법 등을 배웠습니다. 사고가 나던 날도 다른 관원들과 함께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유도관장은 석군이 자신과 잡기 훈련을 하던 중 옷깃을 잡으려 다가오다 쓰러졌다고 말했습니다. 일 대일 대련을 했지만 하루 종일 하지 않았고 머리를 부딪히거나 집어던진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제가 넘어가고 받아주는 입장이지 제가 애를 뭐 맺히면서 애 실력이 늘어나고 이렇게 교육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안전을 위해 매트도 깔았고 충분한 휴식 시간도 줬다고 했습니다. 당시 장면을 담은 씨씨티비조차 없는 상황.
아, 죄송합니다. 다 제 책임입니다. 제 부주의입니다. 하면서 책임지겠다라는 말을 저한테 해, 했습니다.
경찰은 유도관장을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검찰은 의료 전문가의 감정 등을 위해 시한부 기소중지 처분을 내렸고 전문가 감정 회신이 오면 엄정하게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변예주입니다.
대구지법 형사십이 부 어재원 부장판사는 남편과 불륜 관계인 여성을 협박한 혐의로 기소된 사십 대 여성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 여성은 지난해 팔월 자신이 운영하는 학원 수강생이 자기 남편과 외도한 데 화가 나 모바일 메신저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 여섯 차례에 걸쳐 협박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수강생이 경찰에 자신을 고소하자 사진 등을 넣은 현수막을 제작해서 걸겠다는 취지의 문자 메시지를 두 차례 보내기도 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범행을 저지른 데 참작할 만한 동기가 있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죄질이 좋지 않고 피해자가 상당한 정신적 고통과 불안감을 느꼈을 것으로 보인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우값 하락을 막기 위해 자율 감축이 진행되고 있지만 일부 지역과 전업농을 중심으로 오히려 사육 마릿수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오월 기준 한우 사육 마릿수는 삼백오십삼만 육천여 마리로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이만 오천여 마리 영 점 칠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